볼수록 건강해지는 닥터이걸TV 내과의사 오인수입니다. 오늘은 한 사례를 좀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한 케이스를 골라봤는데, 이제 사실 저한테 꽤 종종 오는 이제 그런 사례에 해당이 되게 됩니다. 이제 건강검진을 받거나 다른 병원에서 검사를 했는데 간에 큰 혹이 발견됐다고 많이들 이제 놀라서 오십니다. 그래서 이제 치료를 해야 되냐, 사실 간 암은 아니냐, 이러한 이유로 많이 찾아오시게 되는데, 사실 특별히 이제 간에 기저질환이 없으신 경우, 뭐 B형 간염, C형 간염 같은 거 앓으신 적이 없고 지방간도 없고 뭐 술도 안 드시고 어떤 뭐 특별한 기저질환이 없는 사람에서 발생되는 간의 혹 또는 이제 결절은 사실 대부분 치료를 요하지 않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이제 오늘 보여드리려고 하는 이제 이 경우도 간에 거의 6cm가 넘는 큰 혹이 있어서 이제 놀라서 오셨는데, 다행히도 치료가 필요하지 않은 경우였는데, 이러한 사례를 좀 소개시켜드리고 일단 어떤 검사가 추가적으로 필요하고 이제 검사에 따라 진단이 달라질 수 있지만 또 이제 치료하지 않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이제 질환도 상당히 있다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좀 소개를 해보려 하는데요. 50대 되시는 이제 중년 여성분이신데 이제 다른 병원에서 건강검진을 받으시고 이제 간에 혹이 6cm가 넘게 있다라고 얘기를 들어가지고 이제 오시게 됐고, 이제 초음파에서 먼저 혹이 발견됐는데 저희 병원에서도 일단은 이제 말씀하신 부분이 맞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초음파를 했는데, 자, 이제 사진을 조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간을 여기 초음파로 본 사진입니다. 간은 우리 몸에서 가장 큰 장기이기 때문에 이제 초음파 한 컷에 다 안 들어오고, 저희가 여러 각도에서 받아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제 배 여러 각도에서 저희가 문질러서 병변이 있나 찾아보게 되는데, 보시면 정상적인 간은 사실은 이런 식으로 보이는 게 더 정상입니다. 약간 어두운 모래를 이렇게 균일하게 깔아놓은 것처럼 보여야 되는 게 정상인데, 간의 테두리가 이렇게 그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지금 뭔가 경계가 이렇게 둥그렇게 그려지는 혹이 여기도 있고 여긴 더 큰 혹이 있죠. 보시면 이제 같은 혹을 이제 여러 각도로 보게 된 건데 이런 혹들이 보여요. 굉장히 큽니다. 이 정도면은 6cm가 넘어가는 크기인데 이제 다 이게 간의 테두리가 되겠고, 여기서는 그 병변이 안 보이고 정상적인 간입니다. 지금 아까 제일 큰 혹을 이제 여러 각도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 이렇게 경계가 그려지는 이런 혹을 볼 수가 있는데, 자, 6cm가 실제로 조금 넘어가는 큰 혹이 간에 있는데, 이제 이러한 혹이 치료를 필요한 병변은 아닌지, 노골적으로 말하면 간암은 아닌지, 이제 그러한 판단은 사실 초음파에서는 쉽지 않습니다. 간 초음파의 역할은 간에 혹이 보이는지, 간이 정상인지, 이상이 있는지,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이 정도만 답변을 드릴 수 있지, 이러한 혹이 뭐 암은 아닌지, 진단명이 무엇인지 답을 드리는 것은 사실 초음파로는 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러한 간의 혹에 대한 평가를 할 수 있는 1차적인 검사는 CT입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 이제 복부 CT를, 저희 병원에 CT가 있어서 검사를 시행을 했고요. 이제 CT 소견인데, 자, CT는 몸 단면을 이제 쭉쭉쭉 내려오면서 단면을 보는 겁니다. 보시면 이렇게 단면을 내려오면서 봤을 때 이제 초음파보다 조금 더 우월하게 간에 있는 혹을 잡아낼 수도 있고 정확한 진단명을 구분해낼 수도 있습니다. 보시면 이런 게 지금 원래는 없어야 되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약간 균일하게 회색으로 보이면 정상적인 간의 조직인데 여기에 이러한 혹이 있고요.
아까 옆에 또 다른 큰 혹이 있다고 말씀드린 게 이쪽에 혹이 있죠? 굉장히 큽니다. 간을 크게 왼쪽, 오른쪽 나눠서 좌엽, 우엽이라고 하는데 좌엽의 거의 뭐 한 절반을 차지할 만큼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런 혹이 지금 결과적으로 치료를 해야 되는지 CT를 보고 답변을 드리고자 했는데, 자, CT를 찍으면은 꽤 정확하게 간암과 암이 아닌 양성 종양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사실 대부분의 암이 조직 검사를 해야 진단을 내릴 수 있는데, 뭐 위암, 대장암, 뭐 폐암 대부분 조직 검사를 해서 암세포를 확인했을 때 의사가 자신 있게 폐암입니다, 뭐 대장암입니다 말씀드릴 수 있는데, 간암은 몇 안 되는 조직 검사가 필요하지 않은 특수한 장기예요. 그래서 영상검사랑 피검사로 진단을 내릴 수 있는 몇 안 되는 장기이기 때문에 이런 CT, 때로는 MRI가 추가적으로 필요할 때가 있는데 이런 영상검사로 굉장히 우수한 확률로 간암을 구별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이렇게 봤더니 전형적인 간암의 모양이 아니에요. 딱 보기에 이런 데는 지금 비교적 균일하게 보이고 이런 하얀 부분은 정상 혈관입니다. 정상 혈관인데 지금 이런 동그란 부분이 원래는 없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보니까 이런 모양은 암이 아니라 간혈관종이라는 진단명에서 보이는 전형적인 소견입니다. 간혈관종은 간에 있는 혈관이 뭉쳐서 약간 종양처럼 보이는, 암처럼 보이는 이제 그런 혹일 수 있고, 우리가 종양이라 하면 양성종양, 악성종양으로 나누는데 악성종양은 암입니다. 우리 몸에서 진행하고 퍼지고 전이하고 해서 이제 치료하지 않으면 죽을 수도 있는 병이지만, 양성종양은 대부분 치료하지 않는 병이 훨씬 더 흔하게 되는데, 간혈관종이라는 진단명은 간에 발생하는 가장 흔한 양성종양입니다. 따라서 상기 환자분께는 이제 CT를 찍고 제가 간혈관종이 많이 의심됩니다. 그래서 치료하지 않는 병이라고 생각하고, 다만 CT로 인한 정확도가 100%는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혈관종이 의심되면 초음파로 추적 검사를 한두 번 하고, 저의 예상대로 크기나 모양의 변화가 없으면 한두 번 추적 후에 이제 안심시키고 추적을 종료합니다. 그래서 6개월 뒤에 초음파를 다시 한번 해보시기를 권유드렸고, 일단은 치료하지 않은 병이라고 안심시켜드리고 저희 병원에 한 번 더 관찰해서 추적 평가를 받아보기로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마 CT나 초음파를 이렇게 실제로 보면서 설명을 들으신 적은 별로 없으실 것 같은데, 한번 실제로 이렇게 혹이 발견돼도 사실 또 상당수는 치료를 요하지 않는 병이 더 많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늘 사례를 준비해봤고요. 이제 그러한 아까 말씀드린 구별할 수 있는 어떤 악성 종양과 양성 종양을 구분하는 능력은 사실 이제 초음파는 좀 어렵기 때문에 건강검진에서 그런 초음파에서 발견되면 이제 가까운 이제 내과 병원 가서 진료를 받거나 이러한 추가적인 검사의 필요성을 상담받으시고 또 거기서 이상이 없으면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볼수록 건강해지는 닥터이걸TV, 오늘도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